안녕하세요. 예솔분재원 상머슴이자 분재 전문가인 전문가 예솔지기 이재룡입니다. 자, 이 나무 지금 여러분들은 하나 보고 계시는데, 이 나무 구독자님들, 자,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 이 나무가 실생일까요? 그렇지 않으면은 취목일까요? 알아맞추면 뭐 주냐고요? 뭐 드릴까? 실시간이면 뭘 드릴 수가 있는데. 자, 이 나무는 황피소사 주립에서 취목한 나무입니다. 한 10년쯤 됐을 거예요? 10년 정도 됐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나무를 좀 구하기가 참 힘들어 가지고 제가 그때 한 10주 정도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취목을 했었는데, 절반 정도는 그때 당시 이벤트로 팔고 나머지는 제가 키우겠다 라고 이야기를 해서 지금 3주 남았죠. 3주 남아서 지금 그 중에서 한 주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나무는 굉장히 오래된 나무여 가지고 수피를 보면은 지금 갈라진 흔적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황피의 흔적이 여실히 드러나는 그런 나무인데, 이 나무로 황피, 그 귀한 황피를 취목을 땄다고 감독님한테 허천하게 얻어 터지면서 며칠간 밥을 굶은 그런 아픈 역사를 갖고 있는 나무입니다. 그런 서글픈 역사를 갖고 있는 나무인데, 자, 이 나무는 제가 왜 들고 나왔느냐, 여러분한테 두 가지 가지 정리 방법을 이야기를 해주려고 그래요. 자, 이 나무 지금 전시회 나간다라고 가정하에 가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전시회라든가 상품목으로 선보일 때는 가지가 일단 많아 보이는 것이 갑이지요. 그래서 대개 이 눈의 방향이라든가 뭐도고 상관없이 전부 가지 끝선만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둥글둥글해 가지고 가지가 굉장히 많은 것처럼 보이게 만들어줘요. 이렇게 가지 끝선만 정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정리를 긴 것들만 가지 끝만 이렇게 집어주면은 나무 가지가 굉장히 풍성해져 보이죠. 감독님, 좀 풍성해 보이지 않아요? 예, 이 습관이 돼 가지고 자꾸 원위치에서 제가 하는 방식으로 가지를 자르려고 그래요. 자, 이 정도 하면은 상황 끝입니다.
어때요? 영상빨 잘 나와요? 아까보다 훨씬 잘 나오죠? 조금 더 아금박스럽겠죠? 이렇게 이제 눈에 거슬리는 가지 하나 더 이렇게 잘라주고, 요게 쉽게 말해서 분재 전시회에 출품을 하거나 그러지 않으면 상품목으로 내놓았을 때 이 나무를 가지를 정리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야 가지수가 많아 보이니까 요게 얼른 사람들을 현혹시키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하고는 상관이 없는 이 불쌍한 예솔지기는 어떻게 하느냐, 이제 요걸 꼼꼼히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가지가 보면은, 자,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왔어요? 자, 보면은 여기서 보면은 이 안에서 가지가 하나가 도에 나온 것 보이죠? 이거 떨어져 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V자로 갈라지는데, 자, 감독님 오시는 걸 귀찮아하시니까 여기가 V자로 갈라지는데 여기서 또 나온 거 잘라내줘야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자르다 만 거 과거에 잘랐는데 완전히 안 잘린 거 이거 잘라줘야 돼요. 여기서 분기점에서 가까운 요 가지 잘라줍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요 가지도 잘라줘야 돼요. 그 다음에 똑같은 이유로 또 이 밑에도 이게 잘라줍니다. 자, 여기도 이 분기가 되었는데 여기가 굉장히 가깝죠. 그러니까 여기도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도 이렇게 잘라줘요. 이게 필수 가지만 남긴 거예요. 자, 여기도 보면은, 자, 여기서는 가지가 좀 어느 정도 거리가 있으니까 요대로 남겨두죠. 아, 여기도 지금 잘라줘야 돼요. 자, 그 다음 여기도 눈이 있던 자리가 남아 있으니까 여기도 잘라줘요. 여기도 보면은 여기 V자로, 자, 이렇게 거꾸로 V자로 이렇게 갈라졌죠. 근데 여기 하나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거 잘라줘야 돼요. 그 다음 이거 잘라줘야 되고. 자, 이런 식으로 눈에 거슬리는 가지나 이걸 잘라주는 이유가 왜 그러는 거니? 가지가 뭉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래요. 그리고 또 이렇게 작게 잘라주는 이유는 가지가 길어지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자르는 거예요. 이렇게 잘라주다 보면은 이제 가지가 거의 절반 정도가 날아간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 보세요. 여기서 여기까지 가지가 하나 있어줬으면 했는데 다 말라버렸죠. 그럴 경우에는 과거에 가지 눈이 있었던 자리를 남겨놓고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안 나오면은 팔자거니 해야죠.
나무가, 그래서 제가 항상 액비 충분히 주어서 세력을 끌어올리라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에 그래요. 여기 같은 경우는 더 짧게 자르고 싶지만은 감독님 우려대로, 아, 여기 눈 있네요. 그 우려대로 눈 하나를 남겨놓고 자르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모든 가지를 갖다가 전부 정리를 해주는 거죠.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이런 가지 같은 경우는 세력이 강한 가지를 잘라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 양쪽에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여기를 잘라줘야 가지가 힘을 받아갖고 튀어나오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죠. 여기도 기니까 이 정도에서 잘라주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가지 정리를 해나갑니다. 이 가지 정리를 해나가다 보면은 이 가지 숫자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우리 감독님이 아마 가슴이 덜컹덜컹 할 거예요. 저렇게 잘라가지고 어떻게 팔아먹으려고. 분재원에서 나무를 안 판다라는 것은 사실 성립이 안 됩니다. 이 나무는 한 주는 안 팔 거예요. 한 주는 제 평생 소장으로 남겨두고 오시는 분들, 예솔에 방문하시는 분한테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최소한 이 정도 나무는 얼굴은 보고 해줘야죠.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벌써 이 나무 가지가 도장을 하니까 요게 가지가 여기가 바짝 붙어갖고 도장을 하니까 여기가 지금 뭉쳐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걸 예방하기 위해서 갈라지는 부분에서 가까운 데는 이런 식으로 다 잘라주는 거예요. 자, 여기 한번 봐보세요. 이쪽이 굵다고요? 이쪽 가지가 굵은 것이 요게 이 산채목을 가지고 재배를 할 때는 요것과 요것이 바란스가 안 맞아요. 근데 이제 요걸 갖다가 이 취목을 했을 경우에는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 굵기하고 자연스럽게 바란스가 맞은데 그 자연목에서 가지를 받는 것을 보는 것에 익숙해지니까 오히려 지금은 요게 더 어색해 보이는 거죠. 그게 이게 원칙이에요. 그러죠. 자연 상태에서는 요 밑에 가지가 더 굵어야 예, 판우가 맞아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농업 시간에 뭐라고 배웠는 거니? 가장 굵은 가지를 역지라고 그러거든요. 그럼 원래는 이 나무 가지들이 다 없어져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다 없어지고 요 역지 밑으로 요까지까지 없어져야 되겠네요. 그래서 그런 무늬목이 돼줘야 맞죠. 그건 맞습니다. 우리 감독님의 날카로운 지적이었습니다.
해소시킬 수는 없어요. 이제 요걸 갖다가 짧게 잘라 가지고 요 정도 선에서 짧게 자르고 짧게 자르고 해서 여기 세력을 확 압축을 시키고 나서 얘들은 좀 놓아매기는, 그렇게 해서 이제 만들려고 그러면 만들 수가 있죠. 근데 이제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 그리고 이제 여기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들이 키우다 보면은 종종 이런 일이 생기거든요. 자, 보면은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자, 요 나무 가지하고 요 나무 가지하고 지금 새총이 되고 있죠. 그러죠? 그러면 이 둘 중에서는 하나를 버려야 돼요. 버려야 됩니다. 어떤 가지를 버릴까요? 이럴 때는 마음대로 버리는 것이 아니라 강한 가지를 버리는 거예요. 강한 가지를 버리고 끝에도 이렇게 뭉쳐진 것도 다 제거를 해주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잘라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제 일단은 세력을 좀 주춤하게 해놨고요. 그 다음 이제 사실 이렇게 세력을 약간 강하게 키우면은 이제 갈라진 부위에서 자꾸 뭐가 나와요. 자꾸 뭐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가지들을 이렇게 짧게 짧게 잘라가면서 이제 나무를 만드는 거죠. 자, 이렇게 가지를 갖다 이렇게 자꾸 줄여 나가다 보면은 이제 나무가, 제가 가끔가다 한 번씩 쓰는 전문 용어 있죠. 나무가 아금박스러워지는 거죠. 그래서 자를 때는 약한 가지를 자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세력이 강한 가지를 자른다라는 거. 그래서 세력을 강한 가지를 갖다가 짧게 짧게 이렇게 잘라 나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이제 아마 나무가 다 돼 있을 거예요. 소재가 돼 있죠. 그래서 해마다 보기 딱 적절한 나무를 갖다가 계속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러는데 지금 수관에 문제가 있죠. 얽혔죠. 자, 얽히는데 지금 수관도 높죠. 높죠? 그러면 일단 여기는 아니죠. 이 가지는. 그러죠? 요 가지도 아니고 요 가지도 아니에요. 그 다음에 여기를 갖다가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짧게 잘라주면은 어때요? 조금 이제 괜찮아졌어요? 정면에서 안 봐서 잘 모르신다. 어때요? 이제 좀 괜찮아졌어요? 네? 자, 이쪽도 더 잘라야 될 것 같죠?
요 가지는 자르는 것이 아니고 철사를 걸어서 뉘어야 돼요. 여기가 없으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요 가지는 이렇게 약간 세워주고, 맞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가지가 갈라지는 부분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 여기도 이제 가지가 여기 정도는 정리가 다 끝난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불필요한 가지들을 거의 다 정리를 한 상태입니다. 아까 전시에 내보내는 가지 정리 방법하고 이렇게 오리지널 FM대로 작업한 것하고 어때요, 느낌이? 다시 소재가 된 듯한 느낌이다. 소재 전문가. 자, 이렇게 해서 나무를 갖다가 이제 하나하나 또 만들어 가는 거죠. 정리가 된 듯한 느낌은 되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남아있는 가지들이 뭐냐? 반드시 필요한 가지들, 꼭 남아 있어야 될 가지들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전부 정리를 한 거죠. 그래서 남겨야 할 가지, 그러니까 보이기 좋게 만들어 놓은 것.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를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굵어지고 이 가지 끝으로 갈수록 가늘어지죠. 점세성이다 라고 그러죠. 또는 곡해준이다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요 가지 형태를 전부 다 모든 가지가 그런 형태로 만들어지도록. 그러니까 줄기에서 이건 무늬목 형태이기 때문에 줄기가 여기서 여기까지 쭉 고르게 왔다가 이제 끝에 가서 점차 가늘어졌죠. 요런 것이 가지에도 그대로 구현이 돼야 좋은 나무라는 얘기죠. 이거요? 우리 감독님이 또 하라고 그러면 하고, 감독님이 에? 9분 30초. 그러니까 철사거리를 하랍니다. 그러면 이제 요걸 가지를 약간 뉘을 것이고, 요 가지는 이렇게 조금 더 세울 것이고, 요 가지는 약간 뉘을 것이고, 요 가지도 약간 이렇게 뭐 조금 벌려놔도 그대로 되겠네. 그래서 요 가지는 지금 세력이 좀 강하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뉘을 거예요. <coughs> 자, 일단은 이 철사 뭉치가 자꾸 눈에 거슬린다라고 감독님이 그러는데, 가려서 가린다고 그러는데, 뭐 어쩔 수 없어요. 일반 소사 같은 경우는 이 껍질에 철사가 파고 들어가면은 진짜 치명적이거든요. 근데 황피 같은 경우는 약간, 예, 조금만. 근데 이 책이 잘못돼 가지고 제가 골탕 먹은 경우가 많이 있는데, 느릅나무는 철사를 갖다가 감은 상태로 풀지 않고 그대로 키워낸다. 옛날 책에 그렇게 나와 있었거든요. 실제 그런 줄 알고 해봤어요. 몸뚱아리 철사 자국 절대 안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속았어요. 그러니까 이 책도 잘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철사를 걸지 않고 부분 부분 철사를 걸어 가지고, 철사를 거는 것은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 하나는 수형을 만드는 거, 또 하나는 세력을 다른 나무에 비해서 너희는 좀 크는 것 자제해 해가지고 잠시 세력을 눌러놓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건 약간 뉘어야 된다라고 그랬으니까 뉘고, 여기는 사실 지금 요걸 갖다가 이 가는 가지를 갖다가 수관으로 세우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고, 그래서 뒤로 나온 가지에서 이제 가지가 나오면은 그 부분으로 수관부 나무를 만들어 가겠죠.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너무 머니까 여기도 조금 더 뉘어주고. 자, 어때요 이제? 다 됐어요? 작업 더 해요. 그렇지 않고 이제 여기서 종료해요. 자, 이 황피소사, 이건 이제 주립에서 떼어냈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온다라고 그랬죠. 취목 형태인데. 그 다음에 이끼를 깨끗이 제거를 하면은 보기 눈뜨기가 훨씬 부드러울 텐데, 오늘 날이 추워가지고 기기가 다 얼어가지고 이걸 갖다 씻어내려고 하면은 온수를 대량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경제성에 좀 어긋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 덕분에 이렇게 수피가 발달한 건 좀 더 잘 보였을까요? 자, 그랬고, 그래서 이 부분 씻긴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물게 젖어서 그러죠, 여기가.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전시목이나 상품목의 가지정리 방법하고 그 다음에 작품을 만들어가는 가지정리 방법은 다르다. 그래서 그 가지 정리를 하는 것이 여기서는 굵고 이 가지 끝으로 갈수록 가늘어지는, 그것이 급격하게 가늘어질수록 나무는 훨씬 더 아금박스러운 느낌을 줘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 같아서는 저도 여기 잘라버리고 싶은데, 잘라가지고 요걸로 지금 한번 다시 가면서 장기적으로 키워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감독님이 안 된답니다. 근데 뭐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좀 여유 있고. 나중에 요놈 요렇게 해갖고 이렇게 취목 닦아요, 이렇게? 아니요, 하지 마요. 자, 그렇게, 그래서 상품목의 가지 정리와 뭐랄까, 작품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이 가지 정리 방법이 다르다. 그 이유는 바로 뭉치지 않게 하고, 그 다음에 이 가지의 곡해준을 만들기 위해서 그러는 거다. 그 다음에 이렇게 짧게 짧게 자르는 것은 가지 그 곡을 갖다가 집어넣어 주기 위해서 그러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것들을 갖다가 이 나무하고 함께 공부를 해봤습니다. 이상 예솔분재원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